히브리서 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신가에 대한 큰 그런 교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론 부분에 해당하면서도 기독론이다. 우리가 기독론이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한 그러한 교리를 기독론이라고 하죠. 그는 만물보다 뛰어나시고 천사들보다 뛰어나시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 일 장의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서는 그 아들이 바로 계시의 정점으로 오셨다. 조금 어려운 말일 수도 있을 텐데요. 바로 하나님의 자기를 드러내시는 그 계시의 클라이막스, 최고 높은 수준, 완성 수준으로 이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 옛적에는 바로 구약시대를 의미합니다. 일 절에 옛적에 구약시대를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드러내셨느냐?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드러내셨다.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입. 그러나 이 선지자들은 그저 멀리 떨어져서 은자와 같이 신비한 어떤 수행자와 같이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멀리 떨어져서 기록하는 그런 대서자가 아닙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시대를 향한 음성을 듣고 본인이 그 시대를 살았습니다. 연약한 가운데 역사 속에 살면서 어떻게 보면 본인이 그 역사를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본인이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것을 본인 안에서 아멘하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세상을 향하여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은 어떤 역사를 넘어서서 있는 것이 아니라 초연하게 그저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먼저 자기 자신을 구원할 자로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여러 계층과 여러 지파에 속하는 여러 환경 가운데서 여러 감동을, 여러 가지 감동을 유기적으로 영감받은 대로 기록한 그것이 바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모세도 그러한 선지자요, 사무엘도 그러한 선지자요. 여러 우리가 소선지자들과 대선지서에 나오는 그런 선지자들이 다 이러한 역할을 한 것입니다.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박한 멸망을 앞두고 눈물을 흘리면서 도무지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고 또 믿으려고도 하지 않는 가운데서도 눈물을 흘리면서 그 역사 가운데 살면서 전한 것입니다. 좋은 소식만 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우리가 선지서에 나오는 그러한 선지자들은 당대에는 전부 고난의 소식이에요. 이 지상에 살 동안은 고난의 소식이에요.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러한 메시아의 말씀을 담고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 이 땅에서는 우리에게 고난만 있다. 아주 임박한 큰 고난이 있고 나라가 멸망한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지만은 소망을 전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선지자들 아니겠어요? 그 사백 년 후 혹은 칠십 년 후 그러한 소망을 전하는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 때부터 사백 년 후라는 그 말씀에 예언이 던져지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제사 때부터. 항상 하나님은 지금의 고난이 있지만 그래서 선지자들은 그 고난 가운데 사는 거예요. 다니엘은 직접 말씀을 기록했는데 다니엘서의 그 말씀이 뭘 담고 있습니까? 다니엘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그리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죽음을 불사하면서까지 바로 기도했는가. 그 다니엘을 하나님이 들어 세우셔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니엘과 세 친구로 말미암아 얼마나 귀하게 끌어올리시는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대우해주고 곧 역사가 이 선지자들하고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서 기록하게 하고 선포하게 하는 자들은 역사 바깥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역사 안에서 살면서 부대끼면서 또 자기 자신도 연약함을 드러내면서 요나와 같이. 요나서에는 요나의 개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니엘서에는 다니엘의 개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무엘서에는 사무엘의 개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 개인이 그저 개인의 전기가 아니라 호세아서는 아주 힘든 부부관계가 기록되어 있어요. 어찌 음란한 그런 아내를 기록하게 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사용하셔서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이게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비기니 비참이니, 비기란 말이 뭐예요? 신비한 기록. 비참이라면 뭐예요? 바로 신비한 도참사상, 정감록이니 뭐 언제 미륵사상이니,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많아요. 도교사상이나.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바로 역사 안에 지금을 살면서 지금 하나님의 뜻이 뭐고 이전에 하나님의 어떤 역사가 있었고 그것이 바로 선지자들이에요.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이전에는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그 선지자들을 다 폐하신다 이 말이에요. 다 폐하시고 꼭 한 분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데 그분이 바로 이 절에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제는 그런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지 않고 선지자 직분을 다 피하고 이제는 오직 한 분이 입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시는 이 계시의 정점, 클라이막스, 계시의 정점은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오늘 말씀해 보면 첫째로 옛적의 말씀이 아니라 이 주님의 말씀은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성취되는 말씀이다. 이 절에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구약에서 마지막이라, 이 에스카톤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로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마지막이라 라고도 하고, 둘째로는 그야말로 이 세상의 종말, 이 세상의 종말을 마지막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 오시는 성육신과 재림을 다 바라보면서 마지막이라고 해요. 특별히 다니엘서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 말씀을 예언한 것인지, 그 칠십 일이나 이런 것이 아니면 이 세상의 마지막, 아직까지 마지막 되지 않은 그 우리가 종말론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건지 우리가 정확하게 구별해서 보기가 쉽지 않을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로 같이 생각하면 돼요. 그러나 오늘 여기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크게 두 가지 다 포함하는 것으로 보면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과 이미 오셨잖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오실 일과 이걸 다 아우러서 바로 예수님이 은혜의 시대를 선포하시고 그 은혜를 완성하시는 그러한 역사의 종말까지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이제 누구를 통하여 말씀하신다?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단들은 이런 것을 이렇게 저렇게 곡해해서 예수님이 오신 말씀이 있고 이제 마지막 종말에는 또 다른 선지자를 세워서 자기들이 무슨 마지막 날에 대언자니 하면서 요새 이단 이제 신천지니 그런 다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이렇게 새벽 예배나 이럴 때 잘 들으면 그게 다 진리가 있는데 그때 안 듣고 졸고 무슨 말세에 또 다른 그리스도가 나타난다 그러니까 그것도 혹하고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바로 때가 찬 경륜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왕국이 이제 이 땅에서 시작되는, 같이 합니다. 하나님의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하시는 계시는 바로 마지막 때의 계시다. 그 마지막 때는 바로 주님의 때다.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고 이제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시고 보좌 우편에 계시고 재림하시고, 그 재림 때 우리는 또 부활하지 않습니까? 성도는 부활하고 그 모든 마지막 때에 지금과 이후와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로는 더 이상 다른 선지자가 없다 이 말입니다. 다른 선지자가 없어요 이제. 오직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다. 그리고 옛적에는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누구에게 말씀하시냐? 오늘 이 절에, 오늘 일 절과 이 절이 다 대조되어 있어요. 이 절에 보면 아들을 통하여 누구에게 말씀하셨다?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맞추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누구냐? 신약시대의 성도들이에요. 구약시대 때 성도들 그 강팍함과 완악함이 있었고 미성숙한 아동기의 백성에게 맞춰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시대, 은혜의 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받아서 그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사는 시대, 그 시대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옛적에는 구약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셔서 새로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경륜이 훨씬 더 뛰어난 경륜이요. 이제는 그야말로 어른의 경륜으로, 성숙한 경륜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구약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이 어리석습니까?
구약만 설교하고 신약을 설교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어쨌든 설교 횟수에 관계없이 이제는 다 이루신 은혜를 선포해야 돼요. 여전히 구약의 무슨 역사책 보듯이 그 역사에 매여서 거기에서만 계속 말씀을 전하고 그런 류가 있어요. 그건 맞지 않아요. 여전히 출애굽 출애굽하는 거 그거 맞지 않아요. 십자가를 전하고 다 이루심을 전해야 돼요. 왜 다시 광야 생활로 우리가 돌아갈 거예요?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 우리가 기도해 보면 십자가가 보이는 거지 출애굽이 안 보여요. 바로 주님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지난 주일에도 오후 예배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새 시대의 백성을 조성해서 이제는 율법을 본질대로 지키게 하시는 그 백성을 조성하는 것이 율법을 완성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욱 성숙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다. 셋째, 구약시대 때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일 절에 보면 기적으로도 이적으로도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자연현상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유일하게 말씀하시는 방법이 바로 아들을 통하여서 그 아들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의 말씀이 아니라 이제는 명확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분명히 직시해야 돼요. 새 시대 성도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진리의 영이 나에게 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과 가르치신 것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는 것입니다. 분명하고 간단한 것이에요. 뭐 많고 거추장스럽고 너절너절하지 않아요. 이거 들었는데 또 나머지 뭐 남은 거 없나? 저것도 들어야 되지 않나? 저것도 들어야 되지 않나? 그렇지 않아요. 매주 저는 세 번 설교 준비하지만은 마음은 항상 단순해요. 바로 우리 주님의 계시. 이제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시지 않아요. 딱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 그 영이 진리의 영이, 그 진리가 그리스도의 진리예요. 그래서 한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히브리서 말씀의 대주제가 뭡니까? 바로 전체 제목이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고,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고 우리가 어떻게 믿는가 하는 이 길을 알려주시는 선생님이 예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다른 거 기웃기웃하지 마세요. 다른 거 기웃기웃하지 마세요. 무슨 전통 좋아하고, 아 우리는 뭐 우리 모임은 이렇게 믿어왔어요. 그런 거 좋아하지 마라 이 말. 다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꼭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똘똘 뭉치면 편하고, 거기 하나 사람 하나 세워서 그 사람이 무슨 말하면 또 무슨 기도 있으면 그 사람한테 맡기고 그 사람이 대신 기도해주고 이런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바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이 아들이 누굽니까? 이 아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아들은 누구신가? 우리에게 유일한 선생님이 되시고 우리에게 유일한 계시주가 되시는 이 아들은 누구신가? 그가 바로 만유의 상속자다라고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에는 많은 요절이 나오는데요. 이 만유의 상속자다 일 장 이 절에 바로 아들이 만유의 상속자다. 하나님께서는 단어는 항상 절대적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 해당하는 말은 절대적인 단어예요. 만유라고 하면 우리는 그저 이만큼이나 생각하는데 모든 것을 떠나 all in all, 모든 것 안에 모든 것을 집어넣은 다만 그분. 그래서 모든 것의 상속자가 되기 때문에 본질적인 관계를 의미해요. 아버지와 아들의 본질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일전에 그렇게 한번 나눈 적이 있죠. 아들이 다 주셨다고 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주신 것이다. 다 주었다고 하는 것은 소유를 주었다는 것이 아니라 존재를 주셨다는 것이다. 마찬가지입니다. 만유의 상속자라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본질적인 관계. 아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독생자고 이 아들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그 안에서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지으시고 모든 것이 그를 위하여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이죠. 이건 역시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보았죠. 이게 만유의 상속자예요. 만물이 그에게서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그가 지으시고 그 때문에 지으시고 그리하여 그에게 모든 것을 돌려드려야 되는, 세상 만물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있는 그분이 바로 만유의 상속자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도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느니라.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상속자요. 이 만유의 상속자이신 예수는 이미 잠언 팔 장, 우리가 로고스장이라고 하고 말씀의 장이라고 하는 잠언 팔 장에 보면 특별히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그가 영원한 상속자요, 그로 말미암아 만물이 지어졌다는 것을 잠언 팔 장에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잠언 팔 장 삼십 절 보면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내란 말은 지혜거든요. 지혜가 창조자가 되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요. 두 번째는 이 아들로 말미암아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첫 번째는 만물을 그에게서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짓고, 두 번째는 만물이 그 특별히 만물 가운데 인간을 지으셨다. 누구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아들로 말미암아 사람을 지으셨다. 같이 합니다. 영원하신 아들로 말미암아
영원하신 아들로 말미암아 사람을 지으셨다.
사람을 지으셨다. 그래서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을 사람에게 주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 일 장 사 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 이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으셨어요. 세 번째는 그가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만유의 후사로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유의 후사라는 것은 특별히 세 가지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는 만물을 지으셨다. 두 번째는 특별히 인간을 지으셨다. 세 번째는 그가 모든 것을 지니시는데 그 모든 것을 지니시고 우리를 부르신다. 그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다 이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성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 성자 아들에게 주셨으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만유의 상속자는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그 만유의 상속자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떤 이방에 군림하고 이방에 잔인하게 압제하고 심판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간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쉼이라는 것은 완성을 의미합니다. 같이 합니다. 안식은 완성이다.
안식은 완성이다.
얼마나 우리가 힘들어요. 얼마나 눈물이 있고 힘들어요. 지난 한 주간도 얼마나 힘들었어요. 또 생각은 얼마나 많아요. 다 표현은 못해. 특별히 명절 앞두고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있었겠어요. 가족 생각도 있을 수 있고 말은 안 해도 그러한 수고를 다 주님 앞에 가져가는 게 그게 완성이에요. 그게 안식이고, 수고가 없는 세상은 없습니다. 칠십이요 팔십이라도 다 근심과 수고와 환난밖에 없다고 우리가 시편 그 시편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모세의 시편에서. 인생은 수고가 없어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수고를 주님께 맡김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맡기는 게 완성이지 그걸 없이 할 수 없어요. 여름날 장마를 어떻게 없이 할 것이고 겨울날 폭설을 어떻게 없이 할 것이에요. 그 장마와 폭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맡기고 그 가운데 시편 백사십칠 편에 보면 바람이 불어 그 눈과 우박을 녹여서 농사에 쓸 수 있는 물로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수고와 번민과 고민과 그 눈물도 하나님께 가져가면 그 눈물을 하나님이 정죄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힘이 되게 하신다. 우박도 따뜻한 바람을 불어서 그걸 녹여서 농산물로 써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분이 바로 만유의 부사다. 수고를 피해 다닐 생각하지 마세요. 수고를 즐기십시오. 수고를 즐기는 것은 정신병자예요. 뭐 어떻게 즐겨요? 수고를 하나님 안에서 즐기는 자, 그 사람은 은혜예요. 수고를 그냥 대놓고 즐기는 것은 그 정신병자예요. 그러나 우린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주 안에서 고난을 받고 주 안에서 핍박을 받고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능욕을 당하고 주로 말미암아 내가 갇히기도 하고 환난에 처하기도 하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바로 다른 말씀은 없다. 분명하게 똑바로 영적으로는 아무것도 거침이 없어야 돼요. 푯대를 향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바로 여호수아와 같이 딱 말씀만 보여야 돼요. 주님만 보여야 돼요. 그 추장스럽게 이 공부 저 공부 없어요. 딱 주님만 보여야 돼요. 이제는 다른 선지자가 없어요. 선지자 직분 다 폐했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다 이루셨어요. 주님의 음성만 들으면 돼요. 그 주님은 누구시냐? 우리가 음성을 들어야 될 주님은 누구시냐? 그가 바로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시다. 같이 합시다. 만물을 지으시고 나 자신을 지으시고 나를 부르시는 분이다.
만물을 지으시고 나 자신을 지으시고 나를 부르시는 분이다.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주님께로 오라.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해봅시다. 수고를 맡기는 것이
수고를 맡기는 것이 완성이다.
완성이다. 잘 기억합시다. 수고를 피하는 것이 완성이 아니라 수고를 맡기는 것이, 야곱과 같이 험악한 그러한 백삼십 년의 삶을 살아도 베델에서 브니엘 이스라엘, 바로 하나님을 마주보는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만유의 상속자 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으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수고 환난 그것이 없어 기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맡겨야 완전하게 되는 그 귀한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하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 진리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한날 말씀 가운데 온전케 되는 한날 되게 하시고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기쁘게 드려지는 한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 모양으로 또 이곳저곳 다닐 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느 곳에든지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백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